천국에 대한 진실을 알려주는 책. 오늘은 천국의 문 머리말 부분을 읽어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인생을 종료하고 나면 사후세계에 간다고 알고들 계시고 또는 저승세계에 간다고 알고 계십니다. 또한 천국은 하늘에 있고 지옥은 땅 밑에 있다고 하십니다. 여러 가지의 자료들을 통해 그렇게 알고 계시고 임사체험을 한 사람들의 증언들을 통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눈에 보이는 것만을 믿고자 하는 여러분은 그것을 부인하거나 받아들이지 않고 있으며 어떤 경우라도 종교적 색채를 들어서 종교관에 입각한 뇌피셜 정도로만 인정하려고 합니다. 3차원 인생이 종료되면 그것이 곧 모든 것의 종료라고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설령 인정한다고 해도 두려움을 기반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서 긍정적인 것보다는 부정적인 측면이 매우 강하게 적용된 이야기들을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계에 예부터 전해져 내려온 이야기들과 각종 소설을 통해 전해진 것이 마치 그럴 것이라는 여러분의 의식을 통해서 굳어져 왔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천국은 그렇고 지옥도 그렇다는 의식이 그런 세계들로 안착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 드라마나 영화들을 통해 그려지고 있는 사후세계들은 그런 것들이 소재가 되어 여러분을 찾아오고 있는데 실제로 그렇게 펼쳐진 세계인가 하는 것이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한다고 봐야 하겠지요. 정말로 그런 세계들이 있으며 그렇게 펼쳐져 있을까요? 여러분은 보이면 진실이고 보이지 않으면 거짓이라고 합니다. 또한 다른 이들의 증언이 있어도 자신이 직접 본 것이 아니면 믿지 않으려고 하고 많은 영상 자료들이 있어도 조작설을 내세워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마음이 넓어 다른 이들이 보거나 그것을 영상으로 올린 것을 보고 나서 믿으려고 하는 이들도 그 믿음의 척도가 매우 취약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을 사는 것에 올인하고 있는 여러분은 설령 그런 세계들이 있다고 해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지 않아서 마치 놀이시설처럼 가고 싶으면 가고 그렇지 않으면 가지 않아도 되는 정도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여러분의 3차원 물질 인생이 최우선의 과제였기에 그것이 주요 목적이 되어 살도록 했고 다른 차원의 세계들과 정보들은 기억할 수 없도록 했기에 그렇다고 봐야 하겠지요.
여러분의 그런 인식들과 의식들이 그렇게 형성되었기에 그렇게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을 탓하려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여러분의 현 상태를 그대로 둘 수도 없게 되었기에 여러분을 각성시키고 잃어버린 정보들을 다시 복구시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후세계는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진실이며 그것을 믿고 안 믿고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하는 것입니다. 몰라도 그만이 아니라 반드시 알아야 하고 적당히 알아야 하는 것도 아닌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물질 인생에 개입하지 않고 방해하지 않은 것은 때가 이르지 않았기에 그런 것입니다. 혹여라도 물질 인생을 소홀히 하지 않을까 하는 염려 때문이었지요. 부분적으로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혼선을 만들고 잘못된 정보들을 양산해내기 때문에 왜곡된 정보로서 자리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여러분의 진실을 가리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완전한 진실이 나타나면 그렇지 못했거나 그러한 정보들은 먼지처럼 사라질 것이고 밝은 빛 아래 놓여 있는 것처럼 명백히 드러날 것입니다. 우리 이한이들은 여러분의 어두운 부분들과 감추어졌던 진실들을 공개해 부분적으로 전해졌던 것들을 완전하게 나타낼 것입니다. 천국은 더 이상 감춰질 필요가 없으며 더 이상 추상적으로 그려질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이 있는 곳이자 앞으로 여러분이 오게 될 천국에 대한 진실들을 소개할까 합니다. 행성 단계에서부터 태양계와 성단, 별자리, 은하계, 은하군, 은하단, 초은하단과 115차원 세계와 의식세계, 물질 우주 단계에서 비물질 우주 단계에 이르기까지 여러분이 진실로 궁금하게 여기던 신비한 세계인 천국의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 정보 공개는 주시라야 크녹세스님의 권유와 주사나트 쿠마라 니르기엘님의 요청에 따라 저 초천사 칸단시아와 생각 조절자 아르주카타냐가 함께할 것입니다.